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계단 옆에 가건물을 져서 이렇게 불법으로 사용하고 있고요. 이 집도 몇 번 제가 소개시켜 드린 것 같은데 이렇게 안에 보시면 문이 있잖아요. 벽면하고 담 사이에 저렇게 가건물을 지어가지고 이렇게 가건물을 져서 이렇게 생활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 가건물이 안 좋은 게 뭐냐면 저기에서 불법 건축물로 신고가 되면 대출이 안 돼요. 혹시 갑자기 뭐 집을 담보로 해서 뭐 대출을 받거나 하는데 대출이 안 되시니까 꼭 확인하셔가지고 꼭 신고하시고 저렇게 사용을 하세요. 여기도 마찬가지죠.